365일 단어암기습관 오늘 45일차 가겠습니다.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오늘도 댓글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혜님이 남기신 댓글인데요. 두 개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부러 한 번씩이라도 써보게 댓글을 꼭 남깁니다. 이러면서 스펠링 수정도 되고 한 번 더 읽게 되는 것 같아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실 댓글을 남겨달라는 부탁을 드린 이유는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한 번씩이라도 써보면서 스펠링 수정도 되고 여러분의 장기 기억 속으로도 더 잘 넘어가게 됩니다. 하나의 영상에 보통 30분에서 40분 정도가 댓글 참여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영상 보는 것만으로도 훌륭하십니다만 가능하다면 시간을 내셔서 이렇게 댓글 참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더 볼까요? 몰아보기 했는데 대부분 생각나서 제 자신에게 놀랐습니다. 스스로도 깜짝깜짝 놀라는 경험. 몰아보기 요거 1주차 몰아보기는 그래도 할만한데요. 한 달 전체를 몰아보기 하는 거는 만만치 않을 겁니다. 그래도 꾸준히 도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해 나가겠습니다. 저도 계속 열심히 잘 준비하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된 내용 텔레파시 게임으로 시작합니다. 두 개 명사인데요. Right과 effect가 되겠습니다. Right, 이게 명사입니까? Right은요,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게 오른쪽입니다. 또는 오른쪽으로 이런 뜻도 알고 있죠. 그런데 right가 옳은, 올바른이라는 형용사도 가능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명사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Right는 명사로 권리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human right 하게 되면 이게 인권을 의미하는 거죠. 꼭 기억해 두시기 부탁드립니다. Right은 명사로 권리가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보면 effect가 있는데요. 영향, 결과, 효과 이런 의미로 많이 씁니다. 자, 효과라는 의미 또는 효과라는 의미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효과로 기억할게요. Right이냐 effect냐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저는 right 권리를 남겼네요. 자, 사라진 건 effect 효과였습니다. 자, 그 다음 두 개의 단어를 볼 텐데 보통 형용사 두 개지요. 얘가 사실 형용사 두 개도 맞긴 합니다. Pretty가 형용사로 쓰이면 예쁜이란 뜻이죠. 저는 이 pretty를 오늘 형용사 말고 부사로 준비했습니다. 얘가 부사로 쓰이면 꽤, 아주, 매우란 뜻을 갖고 있어요. Very 말고 이렇게 매우란 뜻을 가지고 형용사를 수식하는 아주 대표적인 단어가 되겠습니다. Pretty, 예쁜 말고 우리 부사로 매우 기억해 주시죠. 자, 그 밑에 보시면 personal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personal의 경우에는요, 우리 al로 끝나면 얘가 형용사를 의미한다고 그랬죠? 자, person은 사람이란 뜻의 명사고요. 그 뒤에 al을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었습니다. personal, 개인의, 개인적인.
요즘 개인정보가 매우 소중하게 다뤄집니다. 이거 함부로 공개하거나 이러면 안 되죠. 개인정보를 영어로 personal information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럴 때도 personal이 쓰이고요. 이거 말고도 personal이란 단어 자체가 중요합니다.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저는 pretty, 매우를 선택했네요. 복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단어 right, 권리, effect, 효과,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마지막 두 개의 동사 갈까요? 자, require는요, 필요로 하다, 요구하다 이런 의미의 동사고요. Support는 지지하다, 후원하다라는 뜻입니다. Require는 필요하다, support는 지지하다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require 자체는요, 단어 자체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얘가 문법적으로 넘어가도 아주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일단 require는 단어 의미와 발음 자체에 익숙해지는 게 좋겠죠. Require 필요하다, support 지지하다 이렇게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저는 require 숨겨놨고요. 그리고 support 지지하다를 남겨놨습니다. 자, 복습하죠. Right 권리, effect 효과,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require 필요하다, support 지지하다. 메모리 게임으로 이어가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콕 집어넣겠습니다. 3초 후에 갑니다. 3, 2, 1. Right 권리, effect 효과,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require 필요하다, support 지지하다. 우리말 한 글자씩 남깁니다. 3, 2, 1. Right 권리, effect 효과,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require 필요하다, support 지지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3, 2, 1. Right 권리, effect 효과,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require 필요하다, support 지지하다. 반쯤 남았습니다. 3, 2, 1. Right 권리, effect 효과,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require 필요하다, support 지지하다. 준비하시고 갑니다. 3, 2, 1. Right 권리, effect, 효과, pretty, 매우, personal, 개인의, require, 필요하다, support, 지지하다. 잘하셨습니다. 45일차 6개의 단어와 의미를 댓글란에 적어주시고요. 그동안 참여 안 하셨다면 오늘부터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45일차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내일 8시 46일차에서 뵙겠습니다.